창세기 원어강해 아브라함과 함께 떠나는 복여행 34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번 시간에 함께 나눴던 말씀들 이어서 우리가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났던지, 긍정적인 사건이 일어났던지 부정적인 사건이 일어났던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복이라는 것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떻게 역사하느냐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부정적인 상황에서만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이 복이 아니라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냥 복은 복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땅 속에 감춰졌다고 해서 보화가 아닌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다만 흙 속에 묻혀있는 보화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복된 사람으로서, 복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존재해야 될 것이냐. 이 세상과 복 있는 사람은 별개입니다. 다만 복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 뿐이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이것이 그 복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그나마라도 기본을 유지하고 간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그런 존재의 의미에서 우리 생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상황을 따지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상황을 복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복된 사람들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때 당시는 복이라는 것이 어떤 가문을 통해서 어떤 개인을 통해서 전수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날에는 그를 영접하는 자는 하늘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복을 받으면 돈을 번다, 복을 받으면 자식이 잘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은, 특히 복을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적용되는 복, 누려지는 복, 돈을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그 사람이 그 돈으로 행복해지지 못하면 복이 못 되는 겁니다. 괜히 짐만 되는 것이고 아무리 높은 명예나 권세를 가지고 있어도 그것이 오히려 오욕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복이라는 것은 누려지는 것에 의미가 있는데 그리스도의 복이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누려지고 적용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적인 삶, 말씀적인 삶이 어떠하냐? 결국 성경이 말하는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충성을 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결국 그 주어진 복을 누리고 살다가 보니까 충성이 된 것입니다. 주어진 것을 충분히 누리면서 살다 보니까 불평불만할 것이 없지요. 의기소침할 것이 없지요. 원망불평할 것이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충성이 되는 겁니다. 뭐 기능이 좋은 사람, 뭘 많이 아는 사람, 뭐 성격이 좋은 사람, 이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성격이 어떠하든 지식이 어떠하든 문제를 떠나서 복을 가지고 있느냐, 그 복이 아직도 그 사람에게 머물러 있느냐, 복을 산 거란 말입니다. 종을 샀는데 복을 샀다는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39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창세기 39장 1절은 보디발이 요셉을 샀다는 얘기고 2절은 보디발이 산 요셉이 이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사람으로서 보디발의 집에 있게 되었다는 것. 며느리를 얻었을 때도 직원을 하나 뽑을 때도 사람을 하나 들일 때도 심지어 하숙생으로 들어와 있다든지 잠깐 머물러 갔다가 가는 그런 사람까지도 복 있는 사람이 와서 있다가 가야 합니다. 그러면 복이 들어왔다 가는 겁니다. 1절은 요셉이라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란 얘기고 2절은 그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형통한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형통한 자가 되어서 그 집에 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의 집이라고 했을 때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사게 된 것이고 그 우리 안에 그리스도는 2절 같은 그리스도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걸 우리가 볼 줄을 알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효용성이 뭐냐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존재 이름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효용성을 줄 수 있느냐. 3절을 보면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그것을 보는 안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여기서 존재와 역사입니다. 그와 함께 계시는 여호와, 형통케 하시는 여호와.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복음의 다락방 강화에서도 두 가지 측면을 같이 공부해야 합니다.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속에 계시는 것이 분명한데 15장 16장에서는 그가 우리에게 뭘 하시느냐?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그 가르침이 힘이 뭐냐는 얘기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거룩해 하시고, 그러면 종국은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서 거룩게 하시는 것인데 그것이 우리에게 뭔 복이 되느냐? 거룩해지면 하고 싶은 일도 못하고 여러 가지 절제하고 금할 것도 많은데 그것이 무슨 복이냐? 그러질 않습니다. 거룩의 단계에 들어가야 일곱째 날에 들어가는 것이고 일곱째 날을 통으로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일곱째 날 사람은 무조건 그 일곱째 날 안에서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 거룩이 주는 축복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 중요한 것은 사람이 복인데 하나님 말씀이 복이 사람에게 임하면 그 사람이 복이 되는데 그 사람이 어느 날에는 날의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날 속에 속한 사람들은 전부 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누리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일곱째 날에는 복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복을 못 누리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날 자체를 복으로 주셨으니까 계시록은 그날에 들어갈 사람이 누구냐 하는 겁니다. 그날에 그 나라에 그 성에 들어갈 사람이 누구냐 하는 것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은 다윗이 말한 대로 허물을 사함을 입은 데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나라의 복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는 지금 사람 복을 본 것입니다. 그의 모든 소유물을 다 그에게 넘긴 것, 곧 요셉에게 넘긴 것도 중요한 것은 관리 능력이 아니라 복입니다. 관리는 주어진 것을 유지하는 것이고 복은 넘치게 해버리는 겁니다. 넘쳐버리는데 무슨 관리가 필요하냐는 거예요. 부족하지 않게 모자라지 않게 그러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게 관리인데 넘쳐나게 하는데 무슨 관리가 필요하냐는 얘기입니다. 바다의 고기를 관리해서 키웠습니까? 축복을 받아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왜 축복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왜 자녀들에게 축복을 해야 되느냐? 왜 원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저주하지 않고 축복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축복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고 우리가 그 축복권을 사용하면 복이 그대로 시행된다는 것입니다. 원수가 복받아서 내가 소리날 일이 있습니까? 왜 우리는 욕하면서 빌어먹을 자식이라고 하느냐 하는 겁니다. 왜 돼질놈이라고 해야 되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저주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이고, 이 복받을 놈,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줄 놈, 왜 그런 말이 자연스럽게 안 나오고 빌어먹을 놈, 호랑이가 물어 죽일 놈이 자연스럽게 나오느냐 하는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대로 나오는 겁니다. 교회에서도 문제되는 것이 뭐냐면 목사님이 설교할 때 이렇게 하면 복을 받습니다라고 얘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당신네들은 이미 복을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보디발의 집에 가게 된 요셉, 그런 보디발이 요셉을 사고 요셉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이게 다 뭐냐면 하나님의 섭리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호홀단신 요셉이라는 사람이 총리까지 오려면 어떤 바탕적인 요소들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39장에서 그걸 봐야 합니다. 그 바탕적인 요소가 일단은 보디발입니다. 바로 주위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요셉의 사람으로 만드는 바탕 작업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요셉을 믿을 수 있는 사람, 요셉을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요셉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 그냥 이것이 한낱 스토리로 지나갈 수 있는 내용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뭔가 작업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아무도 연고도 없는 애굽에 내려가서 그를 지원하고 그를 변호할 수 있는 바로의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바탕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디발에게 그가 누구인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보디발의 처가 요셉을 어떻게 하려다가 일어난 사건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 문제는 그 문제고 보디발이 요셉을 제대로 알게 된 것하고는 별개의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보디발이 그 사건을 사실적으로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그건 모르겠고, 평생 살다 보면 자기 마누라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 알만하니까, 그러나 일단 그를 감옥으로 보내는 것은 이것까지도 하나님의 섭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요셉이란 사람은 보디발의 집에서 종노릇만 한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요셉을 보디발 집에서 내쫓으려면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보디발의 처 사건입니다. 지나치게 얘기해가지고 요셉이 보디발의 유혹에 응해가지고 어떤 사건이 터져서 감옥에 갔다 할지라도 절대 그런 일이 없겠지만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역사의 섭리라는 겁니다. 그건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의 과정 속에 있어야 될 단계일 뿐입니다. 그럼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보디발에게 인정시키고 난 다음에 요셉을 이제 쫓아보내야 하는 겁니다. 왜요? 왜요? 요셉으로 하여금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요셉을 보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역사 섭리를 보고 이해할 수 있을 때 내 존재의 의미와 오늘 이 시대와 이 시대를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제대로 보고 그리고 내일을 내다볼 줄 아는 안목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흔한 치정 사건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갔다로 끝나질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겁니다. 쫓아내자는 겁니다. 야곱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은 움직여야 되고 움직이는 복에 의해서 돈이 생기는 것이고 그래서 그 돈은 돌고 도는 것입니다. 나중에 요셉이 끝까지 물고 늘어져 가지고 현장 검증을 하고 그 여자 제목을 따지고 그런 모든 검증에 의해서 자기 누명을 벗으려고 했다면 이 여자는 자기가 감옥에 들어갈 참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런 더러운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갔지만 그 누명을 벗으려고 과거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꿈이 있기 때문에 복이라는 것이 무엇이며 복이 움직이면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고 결과가 나타나는가, 부정적인 일, 이런 더러운 누명을 쓰게 되는 그런 일까지도 복의 결과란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안목입니다. 그런 일이 없다면 보디발이 왜 요셉을 쫓아낼 것이며 요셉이 그 집을 떠날 이유가 뭐겠느냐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건이 없었다면 애굽의 총리가 보디발이라는 조그만 시위대장 집의 총리일 뿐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보디발을 집의 총리로 머물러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복이 되겠습니까? 아브라함의 역사를 봐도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그러면 다메섹의 엘리에셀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꼭 복을 사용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에게 임하는 복을 사용합니다.
자기 수준, 자기 분량에 맞는 복으로 자유하고 안주해 버립니다. 호혈단신 미디안 장사꾼에 의해서 애굽까지 와서 시대장 집의 종으로 들어가서 시대장 집안의 모든 살림을 도맡은 총무가 되었다면 대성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성공을 무너뜨리고 쫓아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들이 현실적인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소리가 나옵니다. 이제 겨우 안정될 만하니까, 이제 겨우 형들을 원망하지 않고 재미붙여 일에 충실하려고 하니까 나를 이렇게 만드십니까? 더군다나 내가 감옥살이 하려고 애굽에 왔습니까? 그런 소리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초월할 수 있었던 것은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적은 일에 빠지는 사람은 큰 것을 놓칩니다. 큰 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현실을 흘려보낼 줄 압니다. 포기해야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억울한 누명만 썼습니다. 창세기 39장 4절에 요셉이 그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 손에 위임하니, 보디발은 복이 없는 사람입니다. 주인은 있고 권세는 있을지 몰라도 복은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에게 위임을 해버렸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도 구조상 잘못된 것들을 조정해야 되지만 그것보다는 사람이 잘못돼 있는 것들을 조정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고스란히 물려받은 후계자하고 경영 능력의 복을 받은 전문 경영인하고는 구분을 해야 합니다. 후계자로서의 복을 받은 사람이 그것을 장래로 발전시키려면 경영의 복을 받은 사람에게 위임을 해야 합니다. 창세기 39장 5절 말씀을 보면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를 주관하게 한 때부터, 참 여기서 중요한 것이 때부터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 때문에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때부터, 때문에 여호와의 복이 미친지라. 때부터라는 시간이 있죠. 때문에라는 존재가 있죠. 여호와의 복이라고 하는 역사가 있죠. 미친지라. 공간을 차지해요. 시간, 존재, 공간, 역사, 공간이. 그래서 창세기 39장 6절에서 주인이 그 소유를 다 요셉과 그의 손에 위임하고 자기 식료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까지가 보디발의 집에 있는 요셉입니다. 이게 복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셉에게 그런 요소뿐만 아니라 6절 하반절 요소가 있습니다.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아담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이 그 집에서 쫓겨나게 될 요셉을 말하는 겁니다.
용모가 준수하고 아담하였더라. 원문에는 생김새가 그렇고 보기에 그렇다는 단어가 두 개 나옵니다. 뭔 말이냐면 생김새도 그렇게 생겼지만 사람들이 볼 때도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 참 희한한 것이 생김새는 잘 생겼는데 사람들이 볼 때 밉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생김새는 좀 엉망인데 사람들이 볼 때는 예쁘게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뽀드렁이가 매력 포인트가 된다든지 코 밑에 점이 매력 포인트가 된다든지 콤플렉스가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생김새도 그렇게 생겼고 그 모든 것이 매력 포인트였다, 그런 말입니다. 이것이 보디발의 처를 끌어들이게 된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39장의 세 가지 사건 중에 두 번째 사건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사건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옷을 벗고 도망했다는 사실입니다. 대개 주종관계 문화가 있는 곳은 주인의 신분이나 종의 신분을 옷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늘날에는 민주평등사회가 되어가지고 옷으로서 그 사람의 신분을 분별하기는 어렵지만 옛날에는 주종관계 또 그 지위에 따라서 옷으로 그 지위를 표현했습니다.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보디발 집의 총무옷입니다. 일종의 유니폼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성공을 벗어버릴 수 있는 사람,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성공을 벗어버리고 도망을 치는 겁니다. 그런데 좋은 증거가 뭐냐면 요셉이 보디발의 처를 욕심을 품었다면 두 가지를 다 지킵니다. 옷도 지키고 아내까지도. 그러나 옷을 벗어버렸다고 하는 것은 그럴 의사가 전혀 없었다는 좋은 증거가 됩니다. 그럴 바에는, 즉 내가 당신의 노리개감이 될 바에는 내가 옷을 벗겠다. 그래서 6절 앞에 부분과 뒷부분이 다른데 앞에 부분은 보디발에 있어서 뒷부분은 보디발의 처에게 있어서입니다. 앞에 부분은 때문에 보디발이 요셉을 잡고 또 유임했고 그래서 성공했는데 뒷부분 때문에 그는 거기서 옷을 벗고 나왔습니다. 창세기 39장 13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요셉이 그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니, 그러면 보디발의 처는 요셉의 옷을 붙잡았다는 얘기입니다. 다르게 해석하면 보디발의 처는 자기 집에 넝쿨째 굴러들어온 복을 붙잡으려고 애썼다는 겁니다. 그걸 뿌리치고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도망치는 이것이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가 무엇에 붙잡힌다는 것, 또 무엇을 붙잡고 있다는 것을 굉장히 의미 있게 생각하는데, 그러나 실상은 그것이 우리를 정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단순한 사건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런 일들이 다반사니까 단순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영적으로 볼 때는 보디발의 처는 요셉을 붙잡을 만했고요. 애굽의 총리가 될 요셉은 그 옷을 벗어버리고 뿌리치고 도망쳤어야 합니다.
창세기 39장 20절 이하의 말씀을 하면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여전하지요. 여전하지요. 요셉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여전합니다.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니, 여기서 더한 것이 뭐냐면 인자입니다. 은혜입니다. 자, 창세기 39장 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그랬습니다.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6절에서는 요셉은 생김새도 준수하고 보기에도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전옥이 요셉을 볼 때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인자를 더하셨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복이라는 것은 뭐냐? 상대방을 감동시키는 것이다, 그겁니다. 자기가 무엇을 어떻게 해서 어떤 결과를 낳는 것도 낳는 거지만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런 마음이 생기게 하는 것도 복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돕는 자가 생깁니다. 스스로 자원해서, 이게 바로 복입니다. 보디발은 복을 잡고 전옥은 복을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보디발의 처는 그 복을 자기 소유를 삼아 붙잡으려고 했었고 복의 쟁탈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창세기 39장에서는 복을 가진 요셉이 애굽 땅에 와서 어떤 과정을 통과하면서 어떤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복의 사람 요셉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9장은 애굽에 정착하는 요셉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정착을 해야 합니다. 이제는 그 요셉을 누가 히브리 사람이라고 비난하거나 욕하지 않습니다. 이민과 정착에 성공한 사람으로 그들 눈에 보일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계속해서 연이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